어떤 책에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언어는 사랑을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닐까? 분노는 으악 외침 하나로도 충분히 표현이 되지만 사랑은 그 한마디로 다 표현하기에 너무 벅차잖아요. 그래서 사람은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소리를 내고 단어를 만들고 언어를 만들지 않았을까? 입이 단지 먹기 위한 신체기관 하나로 존재할 수 있는데 소리를 낼 수 있는 걸 보면 서로의 마음을 나누라고 남겨진 선물 같아요. 서로를 마주보면서 사랑을 말하고 그 진심을 소리를 전할 수 있도록. 물론 언어는 사회를 이루기 위해서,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, 편리하기 위해서 만들어졌겠지만, 하지만 그 시작은 어쩌면 사랑이 아니었을까요? 분노는 한마디 외침과 행동으로 충분히 전해지지만 사랑은 마음을 담아야 되잖아요. 당연히 포옹하고 웃어주고 입을 맞추고 그 다음에 뭐 더 있지만 그 행동들만으로는 사랑을 표현하기에 부족하니 우리는 말하고 듣고 표현하기 위해서 언어가 만들어진 게 아닌가 싶어요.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과 이 자연이 콘크리트로 덮여지고 사람들 간의 경쟁으로 가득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가 자연의 일부로서 한마디 긍정적인 말, 서로를 아끼는 말, 그리고 사랑을 표현한다면 우리 모두가 도시 속에 피어나는 한 송이 꽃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래서 그 책에서 이런 이야기도 해주더라고요. 심지어 손으로 표현하는 언어인 수화가 손으로 하는 언어가 아닌 손으로 피워내는 꽃이 아닐까. 그러니까 결국 아름다운 사랑을 전하는 것에도 필요한 것이 뭐다? 결국 긍정이다.